전원 켜기 및 개점. 포스기 우측 하단의 전원 버튼을 눌러 부팅합니다. 바탕화면의 포스 아이콘을 두 번 클릭해 프로그램을 실행하세요. 초기 비밀번호 일, 이, 삼, 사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판매 관리를 눌러 영업 시작 화면으로 이동한 뒤 개점 버튼을 누르면 오늘 날짜로 영업이 시작됩니다. 준비금을 입력하시려면 금액을 넣고 없으면 바로 개점하시면 됩니다. 주문 및 결제. 판매할 메뉴를 터치해 주문을 추가합니다. 여러 번 누르면 수량이 올라가고 수량을 잘못 입력했다면 메뉴 목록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문 자체를 취소하려면 해당 메뉴를 선택하고 선택 취소를 누르면 됩니다. 계산할 테이블을 선택하고 결제 수단을 누릅니다. 현금만 받고 영수증이 필요 없다면 단순 현금을 누르면 됩니다. 현금 영수증은 현금 버튼을 누른 뒤 입력 요청을 눌러 고객의 번호를 입력하고 승인 요청을 누르면 발급됩니다. 신용카드는 카드를 누르고 멀티패드에 카드를 꽂으면 바로 결제가 진행됩니다. 유용한 기능. 여러 메뉴를 각자 계산할 때는 더치페이 기능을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계산할 메뉴만 선택한 뒤 원하는 결제 수단으로 결제하면 해당 메뉴만 따로 계산됩니다. 더치페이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나눠서 결제한 건들을 나중에 하나씩 따로 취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총 금액을 나눠서 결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결제할 금액을 직접 입력하고 카드로 결제하면 입력한 금액만큼만 먼저 결제되고 남은 금액이 표시됩니다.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 같은 간편 결제는 간편 결제 버튼을 누르고 큐알 바코드를 선택합니다. 멀티패드 카메라가 켜지면 고객의 큐알코드를 인식시켜 결제를 완료합니다. 손님이 자리를 옮길 경우 이동 버튼을 누르고 원래 테이블과 옮길 테이블을 순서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두 테이블을 합쳐서 한 번에 계산할 때는 이동 버튼을 누르고 두 테이블을 선택한 뒤 합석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취소 및 매출 확인.
결제를 취소하려면 영수증 관리로 들어갑니다. 취소할 거래 내역을 선택하고 반품 버튼을 누른 뒤 결제했던 카드를 다시 꽂아주면 취소가 완료됩니다. 영업을 종료할 때는 메인 화면에 X 버튼을 눌러 나온 뒤 영업 관리에서 마감 정산을 실행합니다. 화면 안내에 따라 마감 처리를 누르면 정산서가 출력되고 영업이 마감됩니다. 만약 마감 후에 다시 결제할 일이 생긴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마감 취소를 눌러 이전 영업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장비 관리. 영수증 용지를 교체할 때는 커버를 열고 다 쓴 종이심을 반드시 제거한 뒤 새 용지를 넣습니다. 용지가 걸려 프린터 뚜껑이 안 열릴 때는 전원을 껐다 켜기를 반복하면 내부 커터가 조금씩 내려가면서 열리게 됩니다. 절대 강제로 열지 마십시오. 장비 후면 연결 방법입니다. 커버를 열고 전원 아답터를 연결합니다. 인터넷 선은 랜포트에, 영수증 프린터는 컴 원, 토스 단말기는 컴 삼에 각각 연결하고 커버를 닫으면 마무리됩니다.